하나님 말씀 나훔서 일 장입니다. 나훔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크게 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금하시며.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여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 이 나훔서 일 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는 그동안에 우리나라 한반도라고 하는 이 특정한 어떤 형태에 있는 어, 동쪽의 끝, 어, 그리고 반도, 뭐 중국 땅이 워낙 넓어서 어, 중국 땅이라고 불릴 수도 있을 만한 그 어떤 지형이잖아요. 바로 경계가 중국인데, 그런데 중국의 예속이 안 되는, 그리고 오천 년 역사를 가지고 온 요 의미를, 그러니까 이제 교류가 없다는 거지. 한쪽 기티 그 어떤 여기서 뭐 중국으로 들어갈 영향 미치고 또 중국에서 나오는 게 또 다른 데로 가고 이럴 만한 영향이 없는 마지막 막다른 골목이라. 이 사람 막다른 골목에 사람이 없고 한 번 들어가면 뭐 쓰레기만 잔뜩 고이는, 그리고 그 쓰레기를 누가 뭐 고있다 말다 할 그런 관심도 가지지 않는 이런 어떤 지형에 있는 대한민국. 근데 이 대한민국의 어, 인류 전체가 성경이 있기 전에 성경의 형태가 뭐 참, 즉 말하면 아브라함이 나타나기 전부터 이곳에 오게 된 그 참 그 아브라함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우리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선조들이 결국 노아의 후손이죠. 노아의. 노아의 후손이 우리 한반도까지 오게 된 그 힘은 빛이라. 빛. 빛에 대한 어떤 동경, 빛 자체를, 빛의 근원을 널리 알리는, 빛의 근원을 캐려고 하는, 또 빛을 숭상하는 그 자세가 모든 인류들에게 하나의 소망이며 그것 자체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그런 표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단이라 하는 이 말 자체가 우리 언어 속에서 남아있고 우리가 어, 밝음, 밝음, 빛의 그 어떤 의미의 우리 그 광보, 어, 빛을 찾는다, 빛을 찾는다. 빛과 어둠, 요거 자체가 어, 어때서 이렇게 부각되어지는 사건이 있느냐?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에서 우리가 그러한 것을 본단 말이에요. 바벨탑이라 하는 자체의 어둠, 그 속에서 고난을, 고난을 사는데 거기서 벗어나서 이제는 어, 바벨탑이 못 짓게 될 때, 짓게 되지 않을 때 빛을 찾아서 나오는 벨렉의 그리고 욕단의 어떤 결단, 그 위에 있는 에벨의 아버지 에벨의 어떤 표현에 대한 에벨 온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다. 성경의 표현이 그렇게 된 아주 특이한 그 표현을 가지고 욕단의 후손을 우리가 성경에서 욕단이 빠져버리는데 벨렉은 아브라함의 조상이, 조상이 되어지고 욕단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에벨의 두 아들이 있는데 벨렉은 성경에 남아있고 욕단이 빠져있고 욕단의 자녀들이 열두, 열세 형제가 되는데 자녀들이 열세가 이름이 그 창세기 열 장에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으면서 그들이 동쪽에 그들이 있는 현재적인 그 현, 성경의 기록에서 동쪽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추정했던 거지. 추정해서 결국 그들이 성경에 사라진 것은 한반도에 왔기 때문에 멀리 멀리 왔기 때문에 그들이 어, 사라질 수밖에 없다. 기록에서. 그러나 그 사라진 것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은 빛에 대한 거다. 빛에. 왜 빛에 대한 것을 볼 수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런 표현을 할 때 단순하게 태양빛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빛에 근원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라볼 때에 표현을 하나님에 대한 어떤 형체를 이렇게 나타내지 않고 영광이라, 영광, 밝음에 이런 태양이나 이런 어떤 땅에서 사람들이 만나는 이런 빛에서 어떤 것도 이것을 어, 나타낼 수 없는 이 영광이라는 빛, 어? 그것도 빛이잖아요. 빛, 영광, 영원한 빛이다 이런 뜻에서 영광이라 하는데 그런 것은 어떤 그 시간적인 개념보다도 우리가 볼 수 있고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어떤 빛보다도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그 빛, 음? 그 빛이라는 거기에 대한 것을 온 인류가요 다 그래서 공통으로 이걸 보는 거예요. 영광이라. 하나님에 대한 것을 우리가 연상을 둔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것보다는 빛에 대한 어? 최종적인 어떤 그 요소를 우리가 보는 것은 빛이라, 빛. 그거 외에는 어떤 것도 표현할 수 없다.
그래서 다른 말로 뭐 영광 하면 뭐 그냥 단순히 뭐 참 이렇게 그, 어, 뭐 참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영광을 어떻게 나타내겠어요? 그림을 그리겠어요? 참 그 말을 해도 설명하기 힘드는, 근데 그런 대상 자체가 우리 모든 인류 가운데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빛에 대한 어떤 개념에서 연결, 연결해서 나중에는 어, 석가 같은 경우에는 불이라는 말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불. 석가가 불이라는 말을 쓸 때에는 그 빛에 대한 우리 인간들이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하나의 묘한, 어? 불이 없으면 정말 힘드는 그런 어떤 삶, 그런 걸 두고 볼 때 빛이, 빛이 너무너무 요긴한데 그 불, 불은 또 얼마나 필요해요. 인류 생활 가운데서 불이라는 게 지금은 뭐 예사로 불 이래 하지만 다루지만 처음에 불을 다루게 될 때는 얼마나 그게 귀하게 였겠어요. 얼마나. 응? 불이 꺼진다 하면 뭐 이거는 뭐 집안에서 큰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런 그 중요한 불에 대한 것을 하나의 가르침, 거기에서 발전되어지는 가르침, 그거에 대해서 깨달음, 응? 불 자체를 불에 대해서 이제는 연결되어 오면서 그것을 깨달음, 불을 깨달음이라 하는 그 단어를 연결할 때 그것을 불교, 어? 교라고 할 때 교란 말도 불가, 어? 불을 깨달음에 대한 이 만, 만나서 불가, 어? 그것을 교, 어? 불도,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후대 사람들이 불이라 하는 단어를 불이라는 게 어떻게 한자로 어떻게 썼겠어요? 지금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불을 쓸 수 있나? 불 단어가 없어요. 근데 그것을 한자어로 쓰면서 중국을 거쳐오면서 현대적인 불이라는 것과 썼고 불교라는 말도 썼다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해 보는데, 바로 거기에서 불교라는 이 석가의 출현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연결하는 것이 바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던 유태인들의 흔적을 우리가 연결하면서 그 연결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한반도까지 오게 되는 그 흔적하고 우리가 추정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연대가 처음에 빛을 찾아서 나가던 그 모든 인류들은 글자가 없는 거예요. 글자라는 자체가 없는 거지. 글자, 문자 자체가. 근데 이제는 우리 한반도로 올 때에는 문자가 있다. 어떤 문자를 두고 있냐? 상형 문자를 두고 우리 한반도에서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인 언어 전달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지금까지 빛을 가지고 찾아왔던 그 한반도에 있던 어? 한쪽 구석에 저 구석에 아무도 찾지 않는 그 구석에서 왔는데 바로 빛에 인류의 빛이 되어지는 태양, 현재적으로 살고 있는 지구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지는 그 태양의 마지막 단에는 바로 이 한반도가 있는 거예요. 이 한반도가 뭐 저 서쪽에 스페인처럼 스페인의 한쪽 끝에 있으면요, 한쪽 끝에 그것도 반도 어떤 대한민국 같은 이런 자그마한 반도 같은 것이 스페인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 서쪽 끝에 있다니까. 우둘투둘하게 있으면서. 근데 그거는 아무도 찾지 않아요. 왜 한반도에 오느냐? 빛 때문에 오는 거예요. 빛 때문에. 그래서 그 얼마나 동파교락하는 그러는 어? 동파 동쪽에 있는 어, 지역을 따라 향하는 교, 이런 언어도 거기에서 추정되지 않았겠느냐, 그런 것이 파생되지 않았겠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하는 거예요. 그럼 요 연대를 우리가 보는 거죠. 빛에 대해서만 가지고 문자가 없는 시대에 동쪽에 오는 이 사람들, 어? 우리의 선조들, 그리고 문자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명한 문화적인 요소를 분명히 가지고 성경의 구약 성경 요소를 분명히 가지고 왔던 아브라함의 후손, 어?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남겨주는 그 흔적들, 그 언어들, 언어 형성에 되어지는 그 내용들, 언어가 서로 간에 막 혼탁되어지고 섞여가고 결국 한반도에 정착되어 있으면서 페르시아 언지, 인도 언지, 불교, 저, 저 중국 언지 이런 것들이 막 그냥 막 섞여가 있는 그 시대가 비씨, 지금 비씨 에이디 사이는, 즉 예수님의 출생과 관계된 연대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형성되어지는 거예요. 그 이천 년간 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천 년을 지금 되돌아와서 우리가 이천십이 년이라 하는 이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 이천 년간의 요 이야기를, 대화를 이제 요 정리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을 이야기한 걸 광복이라 하는 그 내용을 이야기할 때 왜 광복 자체를 시간을 두고 우리가 그 이야기를 하느냐? 천구백사십오 년 동일한 연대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성경에서 제외되었고 성경의 기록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또 하나의 이스라엘 이천 년 역사 자체가 다시 부활되는 것을 우리가 이천십이 년에 볼 때 천구백사십오 년 사건 자체를 본다는 거예요. 그 같은 연대에 우리 대한민국이 천구백사십오 년이 연결되어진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을 새로운 인류 전체 역사를 두고 이렇게 빛에 대해서, 빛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왔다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언어를 통해서 형, 형성되어지는 이 내용을 이제는 우리 한반도에 또 남겨지는 족적을 보면서 또 다른 이천 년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을 끊어볼 때에 우리 대한민국의 어? 하나님의 섭리, 그걸 본단 말이에요. 광복이라 하는 빛, 빛에 대한 내용을 갖고 왜 우리나라가 광복을 했을까? 어? 이것이 수천 년 전에 우리 민족의 빛을 찾아왔던, 또 다른 나라 저 유태인들이 동쪽에까지 빛을 찾아왔던 그 분명한 것의 결정체가 어? 이 대한민국이 쓰는 광복이란, 그건 인도에 있는 타고레, 인도의 그 시성 타고레라는 시성도래 동방의 빛이라고, 동방의 대한민국에 어? 헐벗고 분절해갖고 전쟁 난 지 지금 해갖고 온 나라가 지금 가난한 속에 있는데 그 광, 동방의 빛이라 그래요. 동방의 빛. 우리가 뭐 빛을 비출 게 뭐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를 보고 동방의 빛이라고 사람들이 일컬어주는 그 오래된 고래로 넘어오는 우리 민족이 축복, 다른 나라 어떤 나라보다도 동쪽이 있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엄청난 축복을 받아서 또 축복을 향하여서 지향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온 인류가 바라보는 유일하게 하나의 하나님, 모든 인간들이 한 하나님을 불러야 되는 그 요소가 우리에게 잠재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 민족은 이런 부분에서 찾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쓰레기통이니까. 골목, 막다른 골목에 있으니까. 오만 떼거지 그 나라, 나라의 먼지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니까. 그래갖고 거기서 바람이 불어서 막 일렁일렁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는, 음, 그냥 정체되어 있는 거, 그냥 고스란히 쌓이기만 하는, 음? 쌓이도 뭐 때문에 쌓이는지 이걸 떨쳐보려는지 이런 것 자체도 의식도 없는 그런 잔잔한 세월을 이천 년간 뭐 수천 년간 보내다가 이천십이 년에 이르러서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모든 민족이 바라보는 동쪽이라서 오는 것이 아니라 와서 우리가 아 그러는가 하고 혜택만 받을 것이냐, 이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온 인류를 향해서 지금까지 받아왔던 이 모든 것이 하나의 빚이다. 그래서 온 인류에게 나타내야 될 시기가 왔다. 그것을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통해서 열방의 선지자라 하는 표현에, 성경에 있는 표현에서 선지자라고 하는 이거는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눈들이 다른 사람들이 알아줄 수가 아니고 자기 스스로 나가야 돼요. 자기 스스로 움직여야 돼요.
응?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은요, 선지자에게 나타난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주변의 사람도 아무도 인정을 안 해요. 누가 인정하고 인정하고 안 한 이것, 이것 자체를 갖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 내용을 열방의 선지자라고 하는 이 내용을 이제는 나타내는 시대가 바로 이천이 년, 이천십이 년부터 주어지는 이 부활통일 시대에 우리 민족이 온 인류 가운데 지금까지 수만 개 쌓여있는 이 모든 것을 이제는 그 이 먼지 뭐 여러 가지 관습들 수많은 필요 없는 이런 내용들을 이제는 고리를 엮어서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 지역에서 형성되어져서 이런 문화를 가졌느냐 하는 것을 고리를 끼워보면은 이제는 그 쓰레기들이나 여러 가지 내용들이 각게 떨어졌을 때는 쓰레기였는데 이제부터는 보니까 하나하나 조합을 해보면은 지금부터 열방의 선지자로 나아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어, 자원이 되는 거예요. 그 자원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이런 자원 자체가 바로 역사면서 이런 자원 자체가 세계 여러 사람한테 열방의 선지자로서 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힘. 그 힘의 근원이 뭐냐? 깨어 맞출 수 있는 힘이 뭐냐? 즉 선지자로서 훈련시키는, 선지자로서 준비시키는 하나님 앞에서 보낸 세월이 돼요. 세월이. 하나님의 섭리, 그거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듣고 보고 하려고 하면 어디를 뭘 해야 되겠어요? 성경을 근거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연결해야 되면서 역사를 통해서 연결해서 온 인류 가운데 흩어져 있는 각 나라 각국 간에 개인은 개인 간에 갈등들에 대한 이런 여러 요소들이 이런 것이 우리가 열방의 선지자로 나서지 않으면 저들은 여전히 갈등과 분쟁과 여러 가지 소요 속에 살아가지만은 이제는 우리의 역사를 흩어져 있던 이 먼지 덩어리 이런 것을 꽤 맺으면은 이제는 온 인류 가운데 화평이 나오는 거예요. 화평이. 온 인류 가운데 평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그 평안의 걸음을 우리 민족이 보여주는, 우리가 평안을 주는 건 아니고 예수님께서 온 인류 가운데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는데 우리 민족이 앞으로 천년간에 쓰임받는 자리가 있다. 조금 막 시끄러운, 시끄러운 듯이 막 막 그냥 막 다다다 하고 나오는데, 이거는 한두 번 어떻게 뭐 어디 오늘 설교 준비하려고 뭐 오늘 준비한다고 이십 분 동안에 하는 내용 갖고 이래 되는 게 아니에요. 오래된 내용에서 수많은 어떤 설교에 또 여러 가지 어떤 자료들 이런 걸 다 정리해갖고 이게 나올 수 있는 거라니까. 음? 그리고 이거 누가 한 사람 들었다고 해서 한, 한 이십 분 동안 요 내용 들었다고 해서 당장에 뭐 뛰쳐나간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사람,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진 자기의 나름대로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 시간들 속에 이제 하나의 용수철처럼 힘을 팍 받는 거지. 용수철로 힘을 받는지, 안 그러면 뭐 소총의 힘으로서 땅하고 튀어나가는 총알이 되든지, 안 그러면 로켓, 어, 분사력처럼 말이야, 어, 나오든지 말이야. 응? 뭐 달 날아가는 로켓가 될지, 안 그러면 뭐, 어, 어디 뭐 저 어디, 어, 뭐 그냥 단순한 어떤 지구 주위를 도는 <clears throat> 로켓 되는데 그 분사, 어? 그 힘을 가지고 온 인류한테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음? 천구백사십오 년, 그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광복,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 한국 동란, 한국 전쟁. 우리는, 우리는 육이오 동란에 갔는데 세계 사람들은 한국 전쟁이라고 그런다. 한국에서 일어난 전쟁. 요 의미가 즉 한국 전쟁을 통해서 우리 민족이 이제는 전 인류 가운데 하나의 부각이 되는 거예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은 우리끼리 광복이다라고 했다면은 그로부터 오 년 후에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난 한국 전쟁은, 육이오 동란은 온 인류로 하여금 한국을 지목하게 만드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민족이 받아들여야 돼요. 어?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부터는 열방의 선지자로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시발점으로서 이제는 신호가 왔다. 이거로서 우리가 한국 전쟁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전 세계가 한국을 위해서 열여섯 국이 되어지는 어떤 원조국이 있는 거예요. 그 참전, 참전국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유엔이라든지 이런 결성이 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유엔이 결성되면서 한국을 원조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우리가 빚을 진 거예요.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는 빛을 보고 찾아왔지만은 이제는 한국 동란이라는 전쟁의 포화, 음? 그 전쟁의 포화는 뭐 때문에 생겼어요? 왜 전쟁이 일어났어요? 왜 전쟁이?
거기서 재물이 나오는 거예요. 재물. 재물 때문에 우리 민족의 어, 여기서 전쟁이 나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땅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 재물의 영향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전쟁을 통해서 우리 민족이 온 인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바로 전쟁에 있어서는 포화의 빛, 어? 어? 번쩍번쩍한 그런 폭탄이고 이런 여러 가지, 어? 우리가 그것을 하나의 재물의 빛으로 보는 거예요. 재물의. 재물의 빛은 결국에는 전쟁이라, 전쟁. 음? 재물로 인해서 빛을 일으키면서 모든 나라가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거예요. 전 세계 곳곳에서 우리나라보다 잘 살던 나라, 터키에서, 어? 저 뭐 호주에서, 뭐 캐나다, 미국, 전 세계에서 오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지금은 오히려 우리가 저들을 도우는, 도울 수 있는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당시에 우리보다 힘이 있어갖고 우리에게 파병한다니까. 그 열여섯 개고, 열여섯 개고. 음? 아우, 또 끝나요. 아, 마치겠습니다. 이제 홀트 아동복지에 대한 이야기를 천구백오십 년에 하려고 했는데, 요거 연결을 좀 오늘 여기까지 마칩니다.